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밑색을 넣고 배색까지 빠르게 하는 튜토리얼입니다. 역시 아주 쉬우니 마이쮸 말고 새콤달콤 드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을 다 따셨으면 이제 배색을 해줘야 되는데요. 선을 따고 난 뒤에 화면을 보면 이거 언제 다 배색하고 앉아있나 좀 막막할 수 있어요. 그때 조금이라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선 레이어들을 이렇게 다 합쳐주시고, 혹시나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그 레이어들을 복사를 해두시고 다 합치고 원본은 잠깐 꺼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뒤에 이렇게 선 레이어를 맨 위에 놔두시고 여기 툴박스에 있는 반짝거리는 요술봉을 클릭하셔서 여기 영역 공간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영역이 선택이 돼요. 근데 이 선택을 할 때 선을 제대로 따지 않았다면 이런 식으로 조금 끊어진 부분이 있다면 영역을 선택했을 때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오게 되어서 밑색을 깔 때 조금 번거롭거나 수작업이 좀 필요할 수 있으니까 선을 딸 때 조금 세밀하게 잘 따주셔야 편하게 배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선택을 하면 이 선택을 하는 부분은 캐릭터가 아닌 배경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캐릭터가 아닌 배경 빈 공간들을 찾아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고 난 뒤에 오른쪽 클릭을 해서 반전 선택을 누르시면 영역이 바뀌게 돼요. 캐릭터 쪽으로. 그러고 난 뒤에 여기서 밑색을 깔았을 때 조금 색들이 튀어나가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왼쪽 위에 선택, 수정, 축소를 누르셔서 이 픽셀에서 삼 픽셀 정도 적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영역이 조금 줄어들어요. 그러고 난 뒤에 레이어를 하나 만드셔서 선 레이어 밑에 놔두시고 적당한 밑색을 찾아서 페인트통으로 들이부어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밑색이 깔리게 돼요. 이러고 난 뒤에 이제 부위마다 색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피부색이면 뭐 적당한 피부색을 깔아주시고 또 머리색도 적당히 깔아주시고, 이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의 노가다가 조금 필요한 부분이에요. 일일이 세밀하게 이렇게 색을 깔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깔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막 칠하고 지우개로 일일이 지우시는 방법도 있어요. 여기서는 조금 노가다가 필요해서 여러분들의 인내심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에요. 이제 그러고 나면 저희가 레이어들을 하나하나 분리해 줘야 되는데요. One layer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합치면 되겠지만, 그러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클리핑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막 칠하고 클리핑을 풀어버리게 되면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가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지워줘야 되는데 일단 제가 미리 배색을 해온 부분에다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서 저는 클리핑을 조금 풀어놓고 할게요. 이렇게 이제 이 튀어나가는 색들을 다 지워줄 건데요. 밑색 레이어를 선택하셔서 컨트롤을 누른 뒤에 여기 네모난 걸 누르시면 이렇게 점선이 생기면서 밑색의 영역이 선택이 되어요. 그러고 난 뒤에 아까 제일 처음처럼 반전 선택, 오른쪽 클릭을 해서 반전 선택을 누르시면 아까처럼 반대로 영역이 선택이 돼요. 이 영역은 캐릭터가 아닌 바깥 부분. 그래서 배색을 해둔 레이어마다 눌러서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튀어나간 색들이 하나하나 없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누르시면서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색들이 다 없어지게 돼요. 이렇게. 그러고 난 뒤에 선택 해제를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다 지워지게 됩니다. 그러고 난 뒤에 밑색을 뭐 꺼두시거나 지우시거나 하시면 되고, 그러고 난 뒤에 보면 이제 깔끔하게 배색이 다 되었습니다. 이러고 난 뒤에 이제 진행을 하시면서 그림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튜토리얼은 여기서 끝내고 전 또 다음 튜토리얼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